시청자 여러분, 뉴로핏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칠월 이십오일 한 시 사십 분을 향해 가고 있는데, 예, 지금 얘가 시가가 이만 팔천육백 원으로 잡히면서 지금 장대 음봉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공모주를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 제 영상을 어저께 보신 분이라고 하면은 지금 여기서 던졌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수익 실현을 했다라고 보고 있고요. 오늘 신규 상장주를 매매하려고 잔뜩 기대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 오늘 타점이 아무것도 안 나갔기 때문에 조금 실망스러우셨을 수도 있겠지만, 당연하게도 이렇게 영상을 어저께 보셨던 분들이라 그러면은 시가만 보더라도 아, 오늘 안 나올 확률이 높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제가 그러면 어저께 뭐라 그랬는지 잠깐 보시게 된다 그러면은, 하지만 그래도 일일 수익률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뭐 이만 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정도 상장가가 정해졌다 그렇다고 한다 그러면 적어도 삼만 원 정도까지, 그러니까 기대 수익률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애초에 상장 예상가가 이 정도였는데 목표가를 이 정도로 잡고 있었는데 얘가 지금 상장했던 가격이 거의 뭐 예, 목표가에 근접했죠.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뭐야 거의 수급대장이 얘기했던 목표가 근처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저를 믿으시는 분들은 알아서 던지셨거나 수익 실현을 하셨거나 매도를, 매매를 안 하셨거나 그렇게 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제가 이렇게 잡는 그런 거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 시가가 잡힌다는 걸 예상하는 부분은 실제로 그냥 뭐 제가 뭐 분석을 겁나게 잘해서 뭐 이렇게 라고 생각하기는 좀 애매하고요. 저는 그냥 짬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신규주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사백 퍼센트까지 위로 올린 다음부터 좀 움직임이 좀 활발해졌는데, 그만큼 얘가 시가를 어디에서 잡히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종목의 움직임, 그리고 이 종목이 무슨 종목이고 시가총액이 얼마고 공모가가 얼마고 이런 종합적인 부분들을 했을 때 그냥 짬에서 나오는 짬바이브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거 다 맞았잖아요. 삼만 원 정도가 목표가라고 했는데 삼만 원에서 그냥 이만 구천사백 원까지 갔었으니까 여기를 터치하고 내려왔다. 예, 그냥 뭐 대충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제가 영상을 녹화하고 있다. 무슨 뜻이죠? 예, 할 타이밍이 있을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삼 일 전에 도우인시스가 상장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에 또 하나 월요일 날 상장을 하고 있고요. 얘도 지금 상장을 오늘 했습니다. 그렇다는 건 지금 일주일 사이에 스펙주까지 합하면 지금 네 개가 지금 상장을 했다는 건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종목들이 지금 거의 다 스펙주는 이게 백 몇 프로까지 올라갔었지만 나머지 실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 음봉으로 꽂고 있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한 번쯤은 신규주 상장주들 순환으로 적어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그리고 뉴로핏 같은 경우에는 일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제가 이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대응을 잘 하셨을 거라고 믿고요. 만약에 못 하셨다고 하더라도 공모주이신 분들은 지금 이만 원이니까 그래도 오십 퍼센트대 수익 아닙니까? 그렇다면은 나중에 매도할 수 있는 부분에 저랑 같이 매도를 잘 해보자는 의미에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타점 같은 경우에 오늘 나가진 못했지만 일단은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제 영상을 봐주신 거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이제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여기다가 보내주신 분, 문자 한 통 보내주신다 그러면 그 번호로 이렇게 영상을 로 다루는 메인 종목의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는데요. 일단 뉴로핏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주 오늘 아무것도 못했고 다음에 네, 다음 주 월요일이 될지 화요일이 될지 아마 월요일이 될 확률이 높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금요일날 영상을 준비해드리고 있긴 한데 어쨌든 그때 매수 매도가 동시에 나갈 수도 있다, 하루 만에 라고 이제 일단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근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겠죠. 일단 지금 현재 이만 원에서 비비고 있습니다. 이만 원이라고 생각하는 건 어떤, 어떤 의미냐면은 만 구천구백구십 원에서 이만 십 원, 아, 이만 오십 원, 즉 십 원 호가에서 오십 원 호가로 바뀐 호가가 바뀌는 핵심 round figure 구간입니다. 세력 입장에서 십 원 단위의 호가를 착착착착 돼 있는 거를 올리는 것보다 오십 원 단위로 올리는 게 더 낫겠죠. 그랬을 때 당연히 이만 원이 호가 한 틱당, 하나의 그 한 틱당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이만 원에서 아마 비빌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부분이 제일 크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얘가 갖고 있는 기업적인 내용입니다. 어제 영상에서 살짝 보여드렸던 이 기사를 한 번 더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일정이 얘가 지금 생각하는 캐나다 토론토에서 개최된다라고 했던 이게 어 이번 학회가 이제 십칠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오 일 동안 진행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늘이 이십오 일이에요. 그럼 이십육, 이십칠, 이십칠 일은 일요일이 되겠죠. 그러면은 일요일 날 얘네가 시작하는 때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개를 한다라는 부분이 뉴스로 나온다 그러면 아마 얘가 저한테 힌트를 줄 겁니다. 시가로 힌트를 주든지 아니면은 시가에서 거래대금이나 이런 부분으로 힌트를 주든지 어쨌든 저한테 뭔가 사인을 준다 그러면 저는 아, 이놈이 오늘 움직이겠다라는 사인으로 이제 타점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겠죠. 그리고 나서 그 뉴스의 크기, 재료에 따라서 이제 제가 목표가를 선정할 건데, 당연하게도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물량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렇게 분봉으로 봐가지고 분봉상에서도 매물대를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그 부분은 지금 현재로서는 의미가 없으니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일단 매수를 다음 주 월요일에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먼저 말씀드린 거고요. 그 이유는 말씀드렸던 대로 재료 그런 부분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저께 저한테 수급이라고 보내신 분들보다는 일단 뉴로라고 보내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조금 기대를 해보셨던 것 같은데 아쉽게 됐다고 했지만 오늘 타점이 안 나왔던 이유 이제 뭔지 아시겠죠? 시가만 보셨더라도 충분히 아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지금 이렇게 음봉으로 패대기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얘가 그 다음으로 만들어갈 거는 일봉상 어떻게 만들어갈지 그거는 세력의 의지입니다. 얘가 만약에 월요일날 하루, 하루에 단타를 치는 걸로 끝날 정도의 종목이라고 한다 그러면 타점을 보내드리고 영상은 이제 더 이상 나가지 않겠죠. 하지만 만약에 그 이후에 캔들이 여러 번 나가고 타점도 나가가지고 단타를 쳤는데도 불구하고 그 뒤에 행보가 얘가 가는 가-, 방향이 세력주의 핸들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제가 또 이 종목을 매매를 또다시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월요일날은 당연히 할 것 같고, 월요일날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뭐 일정이 있다고 하면 뭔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음 주 월요일날도 신규 상장주가 있다고 했잖아요. 신규 상장주들이 연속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너무 음봉으로 꽂았기 때문에 한 번쯤은 반등을 신규 상장주들도 분명히 줄 겁니다. 하지만 이제 중요한 거는 예, 꼬리를 달고 내려갈 수도 있다라는 이 꼬리 부분은 우리가 매수 매도를 하는 그런 구간이 될 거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예, 말씀드렸던 것처럼 얘를 앞으로도 매매할 수 있다라는 거는 세력주, 그거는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지금까지 매매를 해왔고 수익률을 몇백 프로씩 갖고 왔던 그런 세-, 종목들이 세력주입니다. 어떻게 매매 쓰는지 정말 자신 있는 매매고, 여러분들도 이 종목이 아니라 다른 종목들까지 하신다 그러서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 종목들을 매매를 저를 같이 할 수 있는데요. 그냥 한 가지만 보여드린다고 하면 보시다시피 삼 개월 만에 지금 천백 명이 넘는 구독자분들이 오셨다. 그거는 이제 어떤 느낌, 의미일까요? 제가 여러분한테 간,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지만 그래도 제 차, 타점이나 제 영상이 괜찮으니까 오시는 게 아닐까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잠깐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지만 어쨌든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구독자가 되어주신 다음에 문자로 수급이라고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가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같이 매매하실 준비가 끝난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십일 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돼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삼월 이십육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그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사천이백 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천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세 개나 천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사월 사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사월 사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백 퍼센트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사월 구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삼십 퍼센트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삼십 퍼센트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만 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백사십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팔천 원이었습니다. 팔천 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사월 십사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팔천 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만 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백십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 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사월 십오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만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백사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비중 삼십 퍼센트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칠십 퍼센트를 백사십 퍼센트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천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삼십 퍼센트를 매도했을 때가 오십 퍼센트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삼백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칠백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백사십 퍼센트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구백팔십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천육백팔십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여섯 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아홉 시부터 세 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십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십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티엑스알 로보틱스도 오십 퍼센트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칠십 퍼센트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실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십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